중국 무술, 즉 쿵후를 속성법을 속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에, 미국으로 망명을 한 중국 한 학생이 미국인들에 비해서 동양 학생은 키가 작잖아요. 그래서 미국 애들한테 매일매일 맞고 왕따를 당하게 됐어요. 근데 참 매일매일 맞고 학교 다니기 싫어지고 막 그러니까 부모도 걱정이고 애도 걱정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 동네 세차장하는 그 아저씨가 무술 고수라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좀 무술을 배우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부모하고 애를 데리고 그 무술 고수 세차장 하시는 아저씨한테 사, 찾아갔어요. 그래서 좀 되도록 좀 빨리 좀 무술을 좀 배워가지고 애가 매일매일 맞고 다닌다, 학교도 안 다닌다지 지금 큰일이다. 지금 이렇게 그, 그 저거니까 아이 나는 무술 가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딴 데 가서 도장에 보내든지. 아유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아시다시피 그 고수시라는데 좀 우리 아들 좀 통사정을 해가지고 무술을 배우게 됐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를 빨리 무술을 시키게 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과정으로 해가지고는 도저히 무술을 단시간 내에 빨리 가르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 내가 무슨 일을 시키더라도 다 하겠느냐? 내가 어떤 일을 시키더라도 다 하겠느냐? 그래서 부모한테, 아버지한테도 서약서를 받고 어머니한테도 받고 애한테도 받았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원망하지 않고 아저씨가 시킨, 저, 사범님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서약까지, 서약서까지 쓰고 그러면 지금 좋다. 오늘서부터 한번 해보자. 그러더니 세차장에 세차하러 차가 탁 들어오니까, 야, 내가 일 하면 앞유리를 닦거라. 이 하면 뒷, 뒤로 얼른 가가지고 뒷유리를 닦거라. 삼 하면 왼쪽 문 옆, 옆유리를 닦고, 사 하면 오른쪽 옆유리를 닦거라. 오 하면 밑에를 닦거라. 육 하면 지붕을 닦아라. 이렇게 딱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이제 응달에 딱 앉아가지고 이 세차장 아저씨는 일, 사, 이, 칠 뭐 이런 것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학생은 그게 무술하는 방식이라고 말했으니까 열심히 닦죠. 열심히 닦고 또 저 뒤에 가서 얼른 뛰어가서 더 빨리 뛰어라. 그러면 또 막 뛰어가지고 얼른 또 차 밑으로 들어가서 닦고.
그걸 엄청나게 빨리 하는 것으로, 야, 속도가 너무 늦으니까 더 빨리 해라. 늦게 하는 건 없어요. 잘, 잘 닦아야 돼. 그것도 살, 뭐 엉성하게 닦으면 안 되고. 이렇게 계속 혼나면서 계속 훈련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엄청난 운동이 되잖아요. 체력 훈련도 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는 다 생각이 있죠. 어떻게 하면 어떻게 그걸 결합하면 된다는 것까지도 다 머릿속에 구상이 돼 있는 거겠죠. 고수가 볼 때는. 그것은 무술 고수 아저씨가, 세차장 운영하는 아저씨가 차를 닦는 것과 무술을 결부시켜가지고 운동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뭐 하나, 셋, 여섯, 일곱 이런 것만 외우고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나마 그 서약까지 하고 부모님들이 매일 응원하고 그러니까 나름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laughs> 한 달이 지나고 한 사십 일쯤 됐는데, 아니 이건 무술이 아니잖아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 이 친구가, 그 꼬마가. 아, 내가 이렇게, 야, 너 그래서 딴 생각하는 게 딱 보이니까 바로 세차장 아저씨가, 야, 너 부모님하고 나하고 약속했는데 무조건 내 말 듣지, 듣기로 했잖아. 뭐 딴 생각하니? 하면서 또 한번 또 할 수 없이 또 하다가, 그런데 사십 일 정도 되니까 도저히 이제는 안 되겠어. 나는 아저씨에게 무술, 중국 무술을 배우, 배우러 왔지, 이런 일이나 아저씨 해야 될 일을 내가 대신하는 이런 저, 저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으로 온 거 아닙니다 하고선 팽개치더니까 나가는 거야, 밖으로. 근데 그때 마침 매일 그를 괴롭히던 미국 애들이 몇이서 길거리에서 지나가다가 그 중국 꼬마를 발견하고는, 야 임마 이리 와봐. 어쭈 꼬마가 말을 잘 안 듣네 하면서 또다시 괴롭히면서 평상시처럼 몸을 밀쳐냈어요. 그 광경을 옆에서 보고 있던 그 무술 아저씨 세차장 주인은 멀리서 하나! 그랬어요. 하나 하니까 뭐, 뭐 해야 되나요? 앞유리 닦아야죠. 막 유리 딱 신용을 하니까 얘가 들어오다가 탁 걸려가지고 탁 넘어져. 또 옆에 있는 애, 어, 이놈 봐라 하더니 또 발 걷어차니까 또 셋 하니까 저쪽 돌아가가지고 또 쫙 하니까 또 애가 나가 떨어져. 그러니까 얘가 우르르 몰려가지고 세 놈이 갑자기 애한테 덤벼드니까 일, 삼, 칠 뭐 이런 걸 하니까 그냥 애들이 다 나가 자빠져 저 자기 힘에 밀려가지고 저만큼 나가 다 떨어진 거야. 가만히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거든. 쟤한테 아무리 덤벼봐야 한 대도 때릴 수도 없을 뿐더러 자기들만 엄청나게 아프거든. 그러니까 다 슬금슬금 물러나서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광경을 마침 아빠 엄마도 와서 봤고 애도 그걸 체험을 하고 나니까 이야, 역시 무술 고수는 다르구나. 내가 일을 여지껏 한 건 줄 알았더니 이것이 다 무술이었구나. 이제 결합만 하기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누구랑 붙어도 자신 있어요. 왜? 유리만 닦으면 되고 뒤로 돌아가서 밑으로 위로 하면 되니까. 이걸 다 이제 깨우쳤어요. 상황에 따라서 무술 고수가 가르친 대로 했지만 이제는 자기가 장착을 했어. 이제 다 어떤 싸움이 붙으면 충분히 가능하게 됐어요. 다른 사람 하나 건드리지도 않고 때리지 하나도 안 때리고 다른 사람이 힘을 역이용해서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사람을. 쿵후의 그 전문이 바로 그거잖아요. 다른 사람의 힘을 역이용해서 그 사람이 나가 자빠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때리지도 않았으니까 뭐 나한테 뭐 그 자기가 덤비다가 다 나가 떨어졌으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술 고수는 짧은 시간에 무술 고수를 만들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방편을 쓴 것입니다. 매일 차를 빠르게 닦는 방법으로 고도의 무술 훈련을 빠르게 하여 실력을 완성시켰던 것입니다. 염불은 지극히 간단합니다. 염불하는 사람을 돕는 시방세계의 모든 불보살님들은 엄청나게 동분서주하시면서 염불자를 돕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고를 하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세차장 주인이 그 아이를 매일 일을 시키면서 그냥 일만 시켰겠습니까? 오히려 세차장 아저씨가 더 힘들었어요. 내가 하고 마는 게 낫지. 조그마를 시키면서 저 무술이 저렇게 숙돌이, 숙달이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생각하면서 그 시켰으니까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면서 그 저 세차를 하도 시키도록 했겠습니까? 이 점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염불을 하면 부처님께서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주고, 이거, 이거 염불이라는 건 줄탁동시와 같잖아요. 뭡니까? 이 계란을 닭이 품고서 계속 온도가 일정하게 알을 굴려주면서 계속 이거 알을 품으면 이십일 일 만에 빽빽 소리 나면서 이제 나 나갈 때가 됐어요 엄마 막 이러면서 소리가 빽빽 나요. 그러면 안에서는 병아리가 계란 껍데기를 쪼고 밖에서는 어미가 쪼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알을 깨고 밖으로 나와서 병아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불성이 자성불이 자기 안에 있으면 그것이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안에서는 불성이 나가려고 노력할 것이고 밖에서는 부처님께서 우리를 그 계란 같은 껍질을 깨려고, 그것을 말해서 생사현관이라는 것입니다. 생사현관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막이 우리를 다 이렇게 막고 있거든요. 그 생사현관은 어떨 때 염불하다가 이렇게 느껴보면 고무줄처럼 쫙 늘어나요. 그 막이. 근데 금방 뚫릴 것 같은데 안 뚫려요. 잘. 그 막을 뚫느냐 안 뚫느냐에 따라서 생사의욕을 끊었는지 안 끊었는지, 깨달음을 얻었는지 안 끊었는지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생사현관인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하는 것 같은 염불 속에 온갖 묘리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바로 쿵후의, 쿵후를 가르치는 그 고수가 속성법으로 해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고수를 만드는 것처럼 그런 엄청난 불보살님들의 뒤에서의 협력이 있다는 점을 아시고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염불을 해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